이 여름밤이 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 이렇게 지금도 여름밤에 밖에서 이렇게 술 한잔 하는 게 약간 나의 로망 같은 거였어. 근데 진짜 하는 건 처음이야.
자,
자, 내가 이거를
따라주시오. 오.
오, 아, 어떻게 그렇게 얼굴은 빨개져도 내가 그래도 정신이 아, 진짜. 맛있다.
맛있다. 나는 사실 온 거 자체도 약간 처음에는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었어.
진짜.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말은 우리가 많이 그렇게 하잖아. 뭐 와, 와.
음, 음, 음,
근데 솔직히 애기들도 있고 남편분도 계시고 그런데 내가 진짜로 가도 될까?
음.
근데 생각보다 편하더라고.
음. 그리고 처음에는 원래 신랑이 출장 가기로 돼 있었어. 그래서 언니 거기에 맞춰서 신랑 없을 때 온 건데 신랑 그 출장이 취소되면서 신랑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지.
그러니까 어, 취소되고
우리 꼼짝도 못하고 진짜 양치도 못해.
어, 불도 못 켜.
신랑 출장 가면 나 샤워 못해. 샤워할 시간이 없어.
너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
신랑이 없어. 아니 나는 저기 애기 보느라고 신랑 없으면 이래저래 신랑 없으면 우리 집이 안 돌아가.
그래. 내가 이제 그 왜 우리 팟캐스트에서 이거 만두랑을 소개한 적이 있잖아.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아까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았었어, 보고.
응, 언니 뭐 길게도 얘기했더라. <laughs> 응,
왜냐면 내가 너 이거 시작하기 전부터 엄청 잘 됐다고 생각을 했었고, 근데 그 이후에 첫 번째는 뭐냐면 그냥 지극히 개인적인 기준으로 내가 너를 보고 싶기 때문이었지.
응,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가 카톡하고 뭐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이제 네가 안 하고 그러니까.
응, 응,
근데 나도 막 연우도 보고 싶고 너도 보고 싶고, 사실 너 한국 와도 거의 우리 막 2시간, 3시간 보고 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너무 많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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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그냥 아, 이제 민지 실컷 보겠다.
응,
그런 거가 1번이었고, 그리고 그냥 어쨌든 너라는 사람이 너무 아까웠고,
응, 고마워.
네가 가진 뭐 재능이나 뭐 사람들은 아니 뭐 박지성하고 결혼해서 박지성한테 시집 갔으니까 뭘 더 할 게 있냐, 뭐 결혼해서 잘 살면 됐지, 뭐 이런 시각으로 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나는 박지성하고 결혼한 김민지가 아니고 김민지부터 먼저 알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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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아까운 거야, 너무.
고마워.
근데 어떤 방식으로든, 그리고 나는 네가 그거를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더 이렇게 되게 안 하고 싶어 하는 줄 알았거든. 근데 네가 먼저 나서서 한다고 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드리는 품이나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어우, 대충 하는 게 아닌데 이거 엄청 열심히 많이 열심히 하더라 너. <laughs> 완전 본격적이더라.
진짜. 본업이야, 본업.
성재 선배는 나한테도 맨날 그러거든. 민지 빨리 다시 일해야 된다고.
부려먹으려고 그래.
<laughs> 복직해야 돼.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니 민지한테 가서 아마 집에 민지네 집에서 있을 거다. 그랬더니 딱 첫 마디가 유튜브 노예가 되겠구만. <laughs>
<laughs> 유튜브 노예 되고 있어.
괜찮아요. <laughs>
아, 언니 뭐 티 가져왔대.
<laughs>
Take a seat.
그거 내가 버렸어.
<laughs> 제가 다시 주워놨어요.
버렸는데 나 그거?
짠. 자, 편집점.
앉으셨으니까.
네.
<laughs>
짠. 편집점.
근데 또 안주랑 한국에서 좀 가져왔잖아.
이거 뭐야?
고향만두 젤리라는 거 들어봤니?
아니, 고향만 아, 네.
이거 PPL 아닙니다. <laughs>
아니, 저희 PPL 없어요.
좀 해주세요.
네.
<laughs> 문의 부탁드립니다.
진짜, 열려 있는데. 자리 많은데. 만두인 듯 만두 아닌 만두 같은 너.
야, 광고를 노리는 사람들 무섭네.
자, 해태에서 나온 거고요.
네. 고향 만두 젤리.
해태 홍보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어머, 어머, 이거 봐.
아, 창피하네.
만두처럼
나 이렇게 <laughs> 앉아 있는 거.
이런 사람 아니거든.
자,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거야.
뭐야? 아, 이거구나.
이거 성재 선배가 나한테 업무 지시 내리셨어.
아, 이거 저기
No.
기사난 그, 아, 이건데.
내 것도 있는데 나 죽어도 안 입잖아.
언니는 안 갖고 왔어?
<laughs> 나 안 입을, 아니, 나 있어. 지금 방에 있는데.
갖고 와.
아, 싫어.
아, 나는 시키면 해. 성재 선배가.
그러니까.
응, 해야 돼. 그래. 어쨌든 그래. 언니 결혼식에 우리가 성재 선배가 일부 사회 보고 내가 2부 봤지.
네가 2부 사회 봐주고, 너 결혼할 때는 성재 선배가 사회 보고, 내가 너 축가 반주하고.
응. 맞아. 피아노 쳐줬지. 맞아. 아, 결혼식에 생각나. 그때 되게 좋았어. 언니가 피아노 쳐줘서.
재밌었어, 나도.
응. 맞아. 응.
난 여기 왜 앉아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원래 말이 많아.
<laughs> 나 궁금해.
아,
다행.
그러네.
성재형 삐질라.
삐져요. 레알 삐질 거야.
응, 성재.
응. 왜냐면 내가 이거를 보고 성재 선배한테 선배님 뭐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티셔츠를 보내셨어요? 막 그랬더니
응.
자부심을 갖고 있더라고. 이 티셔츠에 대해서.
오, 오.
이거 다들 갖고 싶어하고 베텐에서 엄청 핫했다고.
오늘 입고 불태워버려야지. <laughs>
아, 왜냐면 웬만한 티셔츠는 잠옷으로 입잖아. 근데 이건 진짜 잠옷을 못 입어.
이거 선우가 잠결에 깨서 보고 울어.
그치?
성재 선배 소개로 이제 만났잖아요.
<clears throat> 응, 응.
근데 처음 만날 때 민지 아나운서인 거를 알고 계셨어요?
아니요, 몰랐어요. 네.
응, 응, 몰랐다 그랬어.
만나서 그러면은
만나서 얘기하다가 알았어요. 그때가 아침 근무하고 오는 거여서 이제 새벽에 일을 하는 직업이 <laughs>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때 아, 일하고 왔어요. 막 이렇게 했거든. 그래갖고 그때 맞아. 휴가 나왔을 때 만났지. 그때 진짜
저는 알았었거든요.
응,
그 보도 나기 전에.
응.
예. 아.
내가 언니한테 조언을 구했지. 언니.
얘가 못 숨겨, 그런 거를.
응. <laughs> 자기 일 열심히 해.
왜냐면 좀 내가 그때 듣고 마음에 안 들었었어.
어, 그제 언니 나도 그 얘기하자.
뭐 하는 사람인데 너한테 그래?
웃겨 웃겨. 맞아.
막 약간.
어.
<laughs>
내가 언니한테 그렇게 물어봤다. 이 사람이 자꾸 일을 그만두길 되게 원하는다고 자기는 얘기를 했고, 그리고 자꾸 나한테 이제 일을 그만둘 수 있는지를 자꾸 자꾸 물어보는데, 근데 내가 그 고민돼서 언니한테 물어봤어.
갔다.
그때 언니가 야, 뭐 하는 사람인데? 막 그러면서 왜 자기는 안 맞추고 왜 너한테 맞추길 바라는데?
막.
막 이랬어. 그래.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그렇게 생각했다. 근데 그러고 <laughs> 열애설이 났어. 언니가 야, 박지성 그래도 돼. <laughs>
<laughs>
야, 내가 그때 속으로 <laughs> 언니가 그때 야, 내가 그때 속으로 생각한 게 지가 박지성도 아니고 <laughs>
야, 그만둬, 그만둬. 막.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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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가 무슨 박지성이야? 박지성도 아니고 뭐 일을 그만두라 말아야 그렇게 생각했대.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박지성이었어.
언니가 그렇게 얘기했어. 맞아. 그래갖고 <clears throat> 언니가 그렇게 얘기해줘서 되게 내가 되게 마음이 편했다. 응. 얘기해준 게 되게 어.
<laughs> 맞아. 진짜 그거 생각난다. 지금 박지성도 아니고 무슨 일을 그만두라 말아야.
말 언니가 그랬어.
그래서 내가 알고 나서 너무 당황한 거야. <laughs> 어머, 어떡해. 아, 영국이라더니 영국이 그 영국이었어.
맞아. 그래서 야, 말을 하지.
어.
막 이러면서 야,
그 전제가 다르지.
지가 박지성도 아니고 왜 그러냐 그랬대. 아, 진짜 웃겨.
어.
아, 언니가 그랬어. <laughs> 근데 나는 그거는 되게 아쉬워. 내가 늘 언니랑 방송하고 싶었는데 나 동기랑 방송한 적이 한 번도 없고.
아, 그러네.
응. 언니는 혜원이랑 한 적 있는데, 나랑 한 적이 없어.
맞아. 나 혜영이랑은 했어. PD랑 DJ로. 어.
어쨌든 이렇게 간접적으로 언니랑 또,
뭐 지금 이것도 같이 하는 거지.
그치.
음.
언니가 이제 우리 사는 거를 나 사는 걸 와서 봤잖아.
음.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외국에서 사니까 내가 이렇게 결혼해서 사는 거를 본 친구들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꼭 뭐 내 삶과 비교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자체로 부러워 되게.
응.
좋아 보여. 좋아 보이고 또 반면에 아, 박지성, 김민지 부부라고 해서 이런 육아나 이런 거에 있어서 덜 힘들거나 그런 거는 절대 아니구나.
음. 음.
정말 그냥 5초도 가만히 못 앉아 있으니까 둘 다.
음. 음. 신랑이 그 얘기를 했거든. 자기가 육아가 태어나서 한 것 중에 제일 힘들고 두 경기 연달아서 연장전까지 뛰는 것보다 육아가 <laughs> 힘들다 그랬어.
음.
고맙게 생각하지 나는 진짜로. 아마 글쎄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육아에 대해서 육아가 힘든 걸 이렇게 아는 남자는 많지는 않을 거야.
음.
아, 근데 신랑이 참 축구 선수가 육아하기 최적의 직업이야.
아까 뛰어가는 거,
축구 선수 축구 선수가 육아하기 최적의 직업이라고?
음. 음.
왜?
아, 은퇴한 축구 선수. <laughs> 은퇴한 축구 선수. 신랑이 진짜로 엄청 빠르잖아. 근데 육아하다 보면은 진짜로 빨리 움직여야 되거든.
어.
근데 이제 신랑이 빠르고
그래, 아까 깜짝 놀랐어.
시야가 넓어, 신랑이.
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니, 그리고 파리도 그렇게 잘 잡으시잖아.
<laughs> 파리 잡을 때 봤지?
어, 나 슈팅하는 표정이 나오시는 거야.
눈빛 봤지?
이거 이 스윙을 하시는데.
그지? 입 모양이 공 몰 때 그 입 모양이지.
어, 어.
그래서 진짜 이게 살림을 진짜 우습게 볼 게 아니잖아. 살림이랑 육아 이런 거 진짜 어렵잖아.
음.
근데 진짜 신랑의 어떤 능력이 10분 발휘돼. 절대 녹슬고 있지 않을 거야. 그 <laughs> 시야, 그 공간 창출, <laughs> 그리고 어디에 뭐가 필요한지 볼 배급 능력 이런 거 똑같을 거야.
어.
왜냐면 막 이제 애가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모르니까 어딘가에서 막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보고 계시더라고.
어. 그래서 이제 나는 뭐 얘한테 가고 있으면 얘를 잠깐 까먹고 아니면은 뭐 얘가 어디 모서리에 있는데 가는 거를 내가 못 보고 이럴 때가 있는데 신랑은 넘어질 때 모서리 탁 맞고 <laughs> 막 떨어질 때 탁 잡고 막 이런 게 있어.
음, 음, 음. 음. <laughs>
응. 와 진짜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아버님을 위해서. 아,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도 안 중요해. 그래서 사실은 이제 내가 방송 비슷한 걸 다시 시작하고 유튜브를 하면서 막 이제 뭐 내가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는 되게 소심한 사람인데도 내가 이걸 다시 한 거에는 내가 이제 아기들을 낳고 결혼해서 아기들 낳고 기르면서 나한테 중요한 것들이 너무 많아졌어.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순위가 이제 바뀌는 거지.
응. 어. 옛날에는 이제 남들이 보는 내가 되게 중요했어.
어,
지금은 막 연우 손톱 깎는 일보다 뒤인 거야. 뭐 연우 뭐 앞머리가 눈에 찔릴까 봐 걱정하는 일보다 훨씬 뒤니까 그거를 생각할 물리적인 시간이 없고 약간 물론 나를 싫어하는 사람 되게 많겠지?
어, 어.
아마 있을 거야. 근데 그거를 내가 죄송한 마음이 들 정도로 그거를 내가 내 머릿속에 못 넣어.
보시기에는 민지가 엄마 되고 나서의 민지와 그 이전의 민지 뭐가 제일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 괜찮아, 말해.
달라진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어.
원래 아줌마 같았어.
<laughs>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원래 그랬어.
그러니까 지금 말한 것들이 나아진 거는 오히려 더 좋은
응.
좋은 쪽인 것 같아.
쪽으로 나아진 거라서
어,
응.
예전에는 그거 되게 많이 신경 썼으니까.
어, 맞아.
만약에 보통의 축구 선수들이 결혼하면 보통 이제 선수 생활을 다 하면서 이제 결혼 생활을 유지하니까 보통은 다 자기가 하던 일을 계속 이제 하는 거여서 크게 변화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완전히 결혼을 생활로 바뀌고 나서 또 더군다나 그 한국에서 한 것도 아니고 데리고 왔기 때문에 또 저는 영국에 살았지만 이제 영국에서 산 적이 외국에서 산 경험이 없으니까 이제 그거 적응시켜주고 뭐 이러냐고 이제 정신이 처음에는 이제 정신이 없어요.
맞아. 하는 중에 애들. 음,
또 결혼 생활이 처음에 또 이제 서로 알아가고 맞춰주고 뭐 그러기도 하고 이렇게 약간 뭐 축구 선수 생활을 했던 거를 좀 한동안은 잊어버렸던 거죠.
음,
그러니까 축구 선수 생활 때는 축구만 하다가 계속 거기에 집중해서 내가 할 일만 하다가 이제 또 다른 집중할 거리가 생기니까 뭐 여기서 이거 달라진 점이 뭐고, 아 내가 축구 선수 할 때는 이랬었지, 뭐 축구 선수 할 때 좋았는데 이런 생각을 할 겨를 자체가 없었고 그냥 바로 지금 아 집을 또 이사했으니까 뭐 우리 뭐 이사 이제 신혼살림도 사야 되고 뭐 이런 거 챙기고 뭐 여기 어디고 이제 제가 살던 동네에서 또 살았으니까 이제 여기 어디고 이런 거 소개시켜주고 뭐 이러다 보다가 시간이 이제 그냥 훅 지나가고 또 이제
책임감이 많으니까 이제 완전히 그런 거를 그냥 저한테 맡겨놓는 게 아니고 남편이 정말로 다 하나하나 다 이렇게 관여를 해가지고 알려주고 그러느라고 진짜 바쁘게 살았지.
다 직접 하시고.
더군다나 이제 저는 이제 혼자 생활했던 게 오래됐으니까 또 이제 뭐 축구 선수들도 다 대부분은 어렸을 때부터 빨래도 자기가 직접 하고 뭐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 살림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고 있었고 결혼을 할 때는 일단 이제
맞아, 맞아.
맞아.
살림을 전혀 안 하다가 이제 결혼한 거고 나는 살림의 경험이 뭐 한 십몇 년 <laughs> 있는 상태에서 이제 결혼한 거니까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알려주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신없이 이제 루틴이 이쪽으로 바뀌어 버리게 된 거예요. 이게 차이점이 뭐가를 떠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내가 결혼을 한 상태네. 이제 나는 이제 더 이상 운동을 안 하네. 그러니까 또 첫째가 생기고 첫째가 <laughs> 생기니까 또 첫째 또 집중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제 첫째가 좀 살만하니까 또 둘째가 생기고 지금 이제 둘째 하고 이제 좀 살만해지고 있는 상태여서 근데 이제 뭐 그 와중에 이제 뭐 다른 이제 공부도 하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준비도 하고 이제 그러고 있는 상태인 거죠.
응. 응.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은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방향이 바뀌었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선수로서의 성장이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했다면 지금 이제 이 가족을 이끌고 가야 되는 책임감이 가장 크니까 그거에 대해 또 집중하고 있는 그 차이가 이제 가장 큰 차이죠.
응. 응.
그냥 이렇게 찍어.
<laughs>
혼술, 결국 혼술. <laughs>
막 여기다 모으고 막. <laughs> 그냥 저는 만두랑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저한테는 도대체 김민지는 누구랑 결혼을 할까 싶었던 친구거든요. 저한테는 너무나 다 이렇게 이런 애가 어딨어 싶을 정도로 훌륭한 친구여가지고, 아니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착하고 그러면서 자기 생각도 있고 뭔가 취향도 잘 통하고, 그러니까 저한테는 민지가 너무 이렇게 전인적인 인간이었던 거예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민지가 박지성 선수하고 결혼한다고 했을 때요. 약간 이렇게 그래 박지성 선수면 괜찮아. <laughs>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민지를 <laughs> 보내줄 수 있어.
예.
뭐 이런.
그게 납득이 가는?
그래서 하여튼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저 역시 박지성 선수의 되게 팬이었고 막 자서전 줄치면서 <laughs> 읽고 막 이랬던 사람이라서. 근데 가끔 이렇게 밥 먹다가 나 식탁에 이렇게 단둘이 있게 되면 <laughs> 다시 그걸로 돌아가요.
조금 아까까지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서 좋았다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오시자마자 이 거리감, <laughs> 이 테이블의 거리감.
박지성이다. 아, 무슨 말 하지?
<laughs> 그렇군요.
네, 근데 아무튼 되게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잘 지낼 수 있었어요.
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도 될까요?